안녕하세요. 아로마음정원 민지희입니다. 저희 아로마음정원 강사님들께 제가 질문을 드렸어요. 무엇이든 물어보세요. 오늘까지 질문을 주시면 제가 무엇이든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됐을까요? 아무도 연락 안 하셨어요. <laughs> 왜 그런지에 대한 부분은 제 나름대로 한번 추리를 해봤는데요. 첫 번째, 무엇이든 물어보라고 했는데 무엇을 물어봐야 될지 몰라서 연락 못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. 또 그 무엇이든의 한도가 어느 정도인지도 모르고 현재 내가 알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보니까 어떤 부분을 먼저 물어봐야 될지에 대한 감도 없으셨을 수도 있을 것 같고, 또 지금 별로 궁금한 거 없는데 라고 하시는 부분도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글쎄 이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지? 라고 기대조차 안 하고 있을 수도 있고, 다양한 경우의 수는 있습니다. 지금 잠깐 생각을 해봐도요. 어떤 분들은 별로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했지만 미처 어떻게 질문해야 될지 몰라서 한참 망설이다가 또 못 보내신 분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요, 내가 일방적으로 이야기를 했을 때 상대방의 그 생각을 저는 다 알지 못합니다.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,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어떤 불편한 부분이라든지 궁금한 부분을 안테나를 이렇게 세워서 열심히 찾아야 되거든요. 그게 이제 첫 번째로 직접적인 질문법을 드렸는데, 이 직접적인 질문법에 있어서 무엇이든이라고 하는 이런 수치화나 아니면 정량화되어 있지 않은 막연한 질문에 대해서는 답변이 그만큼 적게 올 수밖에 없습니다. 예를 들어서 아로마 강사로서 첫 강의를 준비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에 대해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 거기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알려주세요 라든지, 아니면은 누구에 대한 어떤 상황을 정해놓고 거기에 대해서 질문하실 거 있으면 질문 주세요 라든지, 즉 구체적인 질문, 또 본인이 원하는 게 어떤 건지에 대한 질문을 했을 때는 답변이 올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지지만, 막연한 질문에 대해서는 막연한 답변 내지는 기대한 만큼의 성과가 오지 않습니다. 저는 이 부분이요, 삶을 살아가면서 누구에게나 일어날 법한 진리, 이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만약에 아로마 강사로서 어떤 좋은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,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 제 강의가 어떻게 하면 그 시간을 충분히 만족한 시간으로 가져가실 수 있을까 끊임없이 고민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처음에 수업을 했던 진행 방식과 선생님들께 뭔가 교육을 하면서 제가 또 수정을 했던 부분과 제가 직접 현장에 나가서 만났던 분들에게 이 경험을 해서 또 완성된 그 강의 진행 방법이 또 각각 다 다르거든요. 이거는요, 강사뿐만이 아니라 어떤 내 사업을 하겠다라고 하는 사람이라면 세심하게 그 부분까지도 신경을 써야지만 발전이 있고 거기서 새로운 아이템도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벌써 머릿속에 떠오르는 여러 가지 필요한 것들, 이런 거 이런 걸 준비를 하면 더 많은 수업 혹은 더 많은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 수 있겠다라는 부분들이 요번 그 과정을 통해서 정리가 되더라고요. 물론 그거를 실행시키기 위해서는 저의 어떤 구체적인 실행안도 필요할 텐데, 그렇게 구체적인 실행안을 가지고 행동으로 옮기기 전까지 필요한 과정은 충분한 정보 수집과 함께 나의 그 방향성에 대한 명확한 선을 좀 그어놓는 거, 그게 훨씬 내가 어떤 성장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또 막연한 그런 질문이 답변을 망설이게 만드는 그런 상황에서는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내가 지금 이 아로마 전문 강사로 활동하고자 하는 마음에 대한 그 의지가 어느 정도인지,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내가 어느 정도의 노력과 고민과 방향성까지 한번 생각을 해보셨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우리가 나이가 들은 상황에서 새로운 일을 접할 때는요, 조금 어렸을 때 가졌던 막연함보다는 조금 더 구체적이면서도 조금 더 실행 가능한 흥미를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그런 부분들이 접목이 되지 않으면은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그 어떤 것도 섣불리 할 수가 없고 망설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사람은 누구나 굉장히 잘하고 싶어 합니다. 이 부분은 아마 다 공감하실 거예요. 12살인 저희 아이도 굉장히 잘하고 싶어서 제가 지적을 하면은 굉장히 화를 내고 속상해 하거든요. 누구나 그 어린 아이도 그리고 나이가 있는 사람도 잘하고 싶어 한단 말입니다. 하고자 하는 그런 의지가 큰 기관이나 큰 사람들 앞에서만이 아니더라도 소규모로 한두 사람 앞에서라도 그 일을 하실 수 있거든요. 그리고 그런 하실 수 있는 경험들이 소소하게 많이 쌓이다 보면 당연하게도 나의 실력도 올라가게 됩니다. 그러면은 그 잘하고 싶어하는 내 마음을 가만히 들여다보세요. 분명한 거는요, 내가 하고자 하는 의지가 어느 정도인지 먼저 파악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내가 하고자 하는 의지에서 정말 내 만족으로, 아, 나 이거 했어, 나 잘했어, 이렇게 끝날 것인지, 아니면 그 내가 잘한 그 부분을 인정받고자 그 대상자가 만족할 수 있는 어떤 형상화시키거나 구체화시키거나 프로그램화시키는 그런 것들이 연결이 될 수 있는지, 아니면 연결을 할 시도를 하셨는지, 할 계획이신지 그 부분을 체크하셔야 되고요. 세 번째, 다른 것보다도 나는 이 일을 꾸준히 계속해서 할 거야. 누구의 힘으로? 내 힘으로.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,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을 굳이 찾으라면 중심이 나라는 거예요. 내가 마음 먹는 거, 내가 즐기는 거, 내가 한 행동에 대해서 수정을 하거나 혹은 만족할 만한 어떤 성과를 내기 위해서 고민하는 거, 그 모든 것의 주체는 내가 되고요. 나로부터 시작하되 자기 만족으로 끝나지 말고 상대방이 원하는 어떤 서비스든 제품이든 혹은 강의가 됐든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시는 그런 고민을 하시는 선생님들이 되셨으면 좋겠고, 거기에 제가 할 수가 있다면 저의 모든 역량을 다 아낌없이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들의 승승장구를 언제나 응원하거나 기도합니다. 저 역시 마찬가지고요. 화이팅 하시고 건강하십시오. 오늘도 선생님들은 잘하고 계십니다. 감사합니다.